안녕하세요. 오늘도 제대로 고른 식재료로 건강한 집밥 해먹을 수 있게 여러 번 재구매한 제품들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침 잘 챙겨 드시나요? 특별히 신경 쓰지 않으면 대충 먹게 되는 게 아침이더라고요. 간편하지만 건강 제대로 챙길 수 있는 제품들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제품은 통곡물 선식입니다. 사실 이 식사 메뉴는 저희 아빠의 오랜 아침 식사 메뉴인데요. 칠순이 넘은 나이에도 건강 유지하고 계시는 비법 중 하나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제품 원재료 보시면 추천드린 이유 아시겠죠? 현미, 보리, 검정쌀 등 100% 국내산 곡물뿐만이 아니라 시금치, 케일, 당근, 표고버섯 등 국내산 채소들까지 함께 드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트랜스지방과 콜레스테롤 0g도 꼭 확인하세요. 요즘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병에 담긴 제품들을 보면 좋은 재료로 만든 것처럼 보이지만 식물성 유지랑 버터, 유크림 등을 섞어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 비율이 꽤 높더라고요. 항상 제품 구매 전에 피해야 할 성분이 있는지 체크하고 있어요. 앞에서 소개해드린 대용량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소포장으로 된 스틱 제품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청호에서 나온 유기농 곡물 한 잔, 한 상자에 10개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두 제품 모두 다른 제품들보다 고소한 맛이 강해서 오랫동안 잘 먹고 있어요. 화학 첨가물 방부제 없는 제품이라 개봉하시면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참, 그리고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는 선식은 걸쭉하게 만들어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주스처럼 묽게 만들어 마시게 되면 씹는 기능이 없어 소화 기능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적당히 씹어 넘길 수 있을 만큼의 덩어리가 있는 채로 만들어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남편이나 초등학교 아이들은 우유에 선식을 타주는데 저는 우유 트러블이 있어서 유기농 귀리로 만든 오트 우유를 이용하고 있어요. 유기농 마이너 피겨스 오트. 이 제품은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은은한 단맛이 있어서 너무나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맹맹하지 않은 맛있는 오트 음료 찾으시면 이 제품 강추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니아 찐빵입니다. 통파 찐빵이랑 흑미 찐빵 두 가지 종류 모두 먹어봤는데요. 맛은 비슷하더라고요.
보통 타 제품들은 중국산 팥을 사용하는데 내니아 이 제품은 국내산 통팥을 넣어 선택하게 된 제품이에요. 당류도 다른 제품보다 덜 들어있어서 만족스러웠어요. 무엇보다 쫀득쫀득한 찐빵이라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침에 간단히 우유랑 먹기 너무 좋았어요. 여기에다가 계란 후라이 하나만 더 추가해주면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아침 식사 되더라고요. 계란은 상하농원 순갈색 유정란 이 제품 추천드려요. 가격이 좀 비싸지만 먹을 때마다 감동하는 계란이에요. 조금도 비린맛이 없고 계란 노른자가 찐하고 고소해서 정말 맛있는 계란이에요. 돈 아깝지 않은 제품입니다. 요즘 마켓컬리 아보카도도 상태가 좋아서 추천드릴게요. 한동안 후숙도 안 되고 상태가 너무 안 좋아 구매를 하지 않았었는데요. 몇 주 전부터 꾸준히 구매하고 있는데 후숙이 너무 잘 되더라고요. 토마토랑 계란 넣어 구아카몰리 만들어 드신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푸드넬라 석쇠 닭갈비입니다. 쫄깃한 닭다리살에 직화 방식으로 숯불향을 입힌 닭갈비예요. 육즙이 가득해서 정말 부드러워요. 짭조름해서 어른들 맥주 안주로도 좋고 초등아이 밥 반찬으로 줘도 너무 잘 먹더라고요. 어제 오후부터 오아시스 마켓에서 타임스 특가 세일 중이에요. 이건 무조건 쟁여야 하는 제품이에요. 링크 걸어 놓을게요. 득템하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비고 바삭 군교자입니다. 바삭한 거 보이시나요? 후라이팬에 대충 구웠는데도 중식당에서 나오는 군만두만큼 큼직하고 육즙 가득한 감동적인 맛이었어요. 냉동만두에 이렇게까지 감동이라니 추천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애정하는 오마댕 부산 떡볶이랑 최고의 궁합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사과도 추천드릴게요. 요즘 사과가 제철이라 여러 종류의 사과가 나왔더라고요. 그중 마켓컬리에서는 가성비 좋은 이 제품 구매해서 먹고 있어요. 한입 크기라 잘 씻어서 껍질채 통째로 먹고 있는데요. 아삭아삭하고 달콤해서 일주일에 2번 이상은 꾸준히 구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도 돈 아깝지 않은 제품으로 소개해드렸어요. 다음 영상에서도 저만 알기는 아쉬운 맛있고 좋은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